네, 안녕하세요. 방금 소개받은 인시그널의 천승문이라고 합니다. 금년에는 이제 예년과 다르게 그 전략맵이라는 타이틀이 아니고 이제 로드맵이라는 타이틀로 저희가 그 표준에 대한 로드맵을 저희가 여러 그 위원님들과 함께, 전문위원님들과 함께 이제 그 작업을 진행을 했었는데요. 일단 저한테 주어진 시간이 한 20분이기 때문에 뭐 디테일한 기술적인 얘기보다는 전체적인 어떤 미래 표준 기술이 뭔지를 하기 위해서 우리 표준화 로드맵 분과위원들이 어떤 고민을 했고 지금 현재 이제 로드맵 문서가 어떻게 도출이 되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씩 진행을 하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술 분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시장 특허 동향은 뭐 자료가 이미 어느 정도 돼 있는 거긴 한데 좀 그래도 고급 자료이기 때문에 한번 소개를 드리고, 그 다음에 로드맵의 대상 기술이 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기술 분류를 했는데요. 이 기술 분류 작업을 한 달 반인가 두 달 동안 했었어요. 인공지능의 기술 분류를 어떻게 할 거냐. 그러니까 사실은 인공지능 관련해 가지고 이제 기술 쪽 연구 개발에 대한 국가 과기부 쪽에 이제 보고서가 나오고, 또 인공지능 표준에 관련된, 즉 전략 현재 표준이 진행되고 있는 관련된 기술에 대한 보고서가 나오는데, 사실은 연구 개발을 통해서 표준을 함에도 불구하고 서로의 상호 연관성이 많이 낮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를 들면은 뭐 통신이다 그러면 사실 연구 개발 그 자체가 표준을 지향을 하고 커뮤니케이션을 하기 때문에 거의 싱크로율이 대단히 높은데, 인공지능이라고 하는 분야에서 연구 개발은 물론 요소 기술 단위에서의 개발이기도 하겠지만 어찌됐건 만약에 표준화를 한다 그러면은 뭔가 서비스 관점이라든가 응용 분야 쪽에 오리엔트되는 내용들, 그런 것과 연관되다 보니까 사실은 어려움이 많았어요. 그래서 지금 이 분류도 한 5가지의 국내 인공지능 기술 분류를 가지고서 논의를 많이 했었습니다. 예를 들면 작년에 인공지능 기술 분류의 가장 큰 카테고리가 깊이 있는 인공지능, 성장하는 인공지능, 상당히 좀 그 표현 자체도 쉽게 우리가 이해하기 좀 어려운 식의 어떤 카테고리가 진행이 됐었고요. 이전에 전략맵이나 이런 데서 다뤘던 기술 분류는 뭐 영상, 뭐 인식 기술, 여기도 지금 뭐 사실 인지라는 표현을 썼는데, 그래서 상당히 구체적인 내용들로 많이 다뤄져 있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표준이라든가 연구개발 관점을 좀 중도적인 관점에서 기술 분류를 좀 진행을 했고요. 그래서 크게 기반 기술로는 인지, 학습, 추론, 상황 이해로 해서 우리가 소분류를, 중분류는 인공지능 기반 기술이고, 그 안에서 인공지능 핵심적인 어떤 요소 기술의 분류를 저희가 이렇게 5개로 구분했고, 그 밑으로는 뭐 여러 가지 시각지능이나 지도 이렇게 카테고리가 내려갑니다. 그 다음에 인공지능 관리 쪽은 인공지능 기술에 대한 SC42 쪽에서 많이 인공지능 그 표준 그룹에서 다루고 있는 좀 분류의 이름인데, 신뢰성이라든가 윤리성, 거버넌스, 평가, 이런 정책적, 국가별 정책적인 거라든가 가이드라인 또는 평가나 그런 쪽에 관련된 내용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분류를 한 게 이제 인공지능 시스템이라고 하면 뭐 예를 들면 모델 파일을 하고 데이터를 어떻게 구분하고, 또 최근에 이제 논의가 되고 있는 뇌 컴퓨팅, 아직 표준이 진행이 되지 않았지만 적지 않은 미래에 뭐 뇌와 인간 간의 커뮤니케이션, 아니 인간과 컴퓨터에 대한 커뮤니케이션이라든가 이런 이슈들이 많이 대두가 되고 있고, 표준 워킹 그룹에서도 이런 이슈들이 현재 지금 제안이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에 가장 뭐 쉽게 접근할 수 있고 많은 표준화 그룹에서 자기 subsection의 표준 아이템으로 이런 클라우드 컴퓨팅이라든가 스마트 시티, 여러 가지 그 로봇, 이런 다양한 형태의 인공지능 기술 사례에 대한 표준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시장 동향은 뭐 여기서 말씀드리는 것처럼 이제 시장이 mature된 게 한 4, 5년 전부터 시장이 상당히 급격히 커지기 시작했죠. 소프트뱅크 손정의 의장이 전 정부의 이제 가장 미래 기술의 이제 첫 번째도 인공지능, 두 번째도 인공지능, 세 번째도 인공지능이라는 모토를 얘기를 했었고, 사실 그분이 이전 정부 뭐 초고속 인터넷이나 모바일 게임 쪽을 치중하라고 하는 얘기가 사실 우리나라 과학기술 발전에 많이 도움이 된 부분도 있습니다. 처음에 초고속 인터넷을 기지국을 우리가 생각하기에도 좀 과다하다 싶을 정도로 많이 설치가 됐는데 결국 우리나라 IT 기술의 기반이 됐었고, 지금도 인공지능 관련해 가지고 작년 올해 작년과 올해 그 투자 규모가 우리 국책 과제 투자 규모가 아마 2배 이상 커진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국가적으로도 엄청난 투자를 하고 있는데, 그 이유는 이렇게 시장이 4, 5년 전부터 국내뿐만 아니고 요 다음에 이제 국외 시장인데요. 각 분야에 어떤 국한되지 않고 전 분야에 걸쳐서 기술들 또는 시장들이 이제 열리고 있는 게 이제 그 이유가 되겠습니다. 특허도 마찬가지로 4, 5년 전부터 건수가 늘어나기 시작했죠. 물론 이제 이 인공지능 neural network라는 원천 기술은 알고리즘이 20년 전부터 나왔던 기술이었고, 또 영상 인식이라고 하는 비전 기술 또는 이제 영상 쪽에서 이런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한 거는 상당히 꽤 오래 전부터 있었지만, 컴퓨터의 발달로 인해서 이런 특허, 인공지능과 관련된 특허들이 한 5, 6년 전부터 이제 국가별로 특히 중국이 제일 많습니다. 지금 현재로는 건수로는. 그 다음 미국, 두 나라가 지금 사실은 인공지능 기술의 2대 강대국이라고 보셔도 되고, 표준회의도 마찬가지예요. 표준회의도 뭐 중국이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다 젊은 사람이지만 어찌됐건 지금 상당히 열심히 의욕적으로 많이들 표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기관별 특허는 뭐 삼성을 포함해서 구간별로 뭐 세 개의 구간으로 나눴는데요. 구간별로 어떤 출원인의 출원 활동에 대한 특허 전문기관의 동향 보고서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각 기관별 마이크로소프트 IT 회사들이 해외 특허를 얼마나 많이 출원하고 있느냐, 이제 비즈니스 관점에서 접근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말씀드릴 내용이, 그러면 지금 진행하고 있는 표준은 작년까지는 전략맵으로 진행을 했었는데, 지금 이 로드맵 기술은 뭐냐면 지금 표준화를 진행하고 있는 그 표준 분과위원들이 생각하기에 다음 단계, 아주 먼 기술은 아니지만 적어도 내년 앞으로 1, 2년 안에 이런 쪽의 표준이 이제 필요하고 실제 진행될 것으로 예상이 된다. 표준화 기구에서도 논의 단계에 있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갖다가 위원별로 좀 고민을 해서 기술을 갖다가 이제 분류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나와 있는 기술이 이제 뒤에 그림으로서 이제 조금 설명을 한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은 이제 뒤에서 말씀드릴 텐데, 대표적으로 다음 기술을 한번 보면 바로 이전으로 넘기면 그러니까 주로 이제 그 영상 정보가 상당히 대용량의 데이터다 보니까 인공지능에서의 활용도가 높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인간이 또는 이 인간 사회에서 진행하는 데이터 중에 가장 크게 차지하는 분야가 영상 정보예요. 영상 정보라고 하는 게 지금은 그 영상의 동영상의 resolution도 많고 하기 때문에 데이터가 상당히 많고 실제로 IT 쪽에서 응용하고 있는 분야도 영상과 관련된 그런 것들이 이제 표준화 대상이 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인공지능 표준화 대상 기술의 한 30% 정도도 그 영상과 관련된 그런 대상 기술이 이제 도출이 돼 있습니다. 첫 번째 이제 자연어 질의응답 기술인데요. 자연어 질의응답은 이제 흔히 얘기하는 질문이 어떤 걸 예상이 됐을 때 답을 어떻게 할 것이냐. 그러니까 우리가 인공지능 기술이 나오면서 줄어드는 일자리가 뭐고 괜찮아질 일자리가 뭐냐를 조사를 많이 했는데, 가장 쉽게 없어지는 일자리가 텔러, 그러니까는 응답원, 단순히 어떤 질문이나 이런 걸 했을 때 대응하는 응답원이 AI로 대체될 것이라는 게 가장 쉽게 없어지는 자리였고, 가장 없어지지 않을 자리가 목사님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어떤 그런 좀 창의적이고 좀 그런 쪽에 있었는데, 이 자연어 응답 기술이 발전하게 되면은 지금 현재의 발전에 대한 단계는 매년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어떤 질문 몇 가지를 갖고서 응답을 하는 게 아니고 질문의 내용을 판단해서 좀 더 창의적인 것들을 이제 답변하는 식으로 이제 기술이 향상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학습 방법에 대한 부분을 이제 고도화한다. 이제 학습이라고 한다 그러면 이제 조금 이 다음 페이지에 그 내용이 나오는, 네, 그 다음 페이지 나오네요. 이제 multimodal이라는 용어를 많이 쓰는데, multimodal이라고 하면 예를 들면 동영상을 보냈다 그러면 거기에 영상 정보도 있고 음성 정보도 있고 자막에 대한 텍스트 정보도 있죠. 그러니까 각각의 다른 데이터의 이종 간의 데이터를 같이 이제 학습을 하고 최종 결과물 서비스로 활용할 때 하는 것을 이제 multimodal 모델 적용 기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용어적으로는 학습을 뭐 federated training이라고 그래가지고 연합 훈련이라는 표현도 용어도 사용을 하겠는데, 그 다음 부분에 있는 거는 이제 감성 기반의 multimodal 대화 기술에서 감성에 대한 정보를 같이 포함을 해가지고 학습을 하고 그런 것들을 이제 만들어낸다는 거죠.
가까운 우리가 IT 기술을 예측을 할 때 뭐 자율주행 자동차의 완전 자율주행이 언제 올 거냐를 우리가 예상을 하지만 실제 그 일은 우리보다 빨리 온다는 느낌을 받거든요. 뭐 나르는 택시가 나오는 거가 우리가 먼 거 같지만은 뭐 송도에서 실제 그런 일들을 하고 있고 현대차가 만들고 있어요. 그런데 인공지능에서 본다 그러면 제가 유튜브를 보다 보니까 누군가 시나리오를 어떤 내용을 담으면 3차원 영상을 만들어주는, 모르겠어요. 그게 이제 시범적이긴 하겠지만 그렇게 창의적인 그 어떤 우리가 예상하는 것보다 빨리 온다는 거죠. 역시 그러다 보니까 표준도 거꾸로 쫓아가는 듯한 느낌이 있는 거죠. 십몇 년 전에는 표준을 만들면 5년이나 10년 이후에 쓸 거였는데 5, 6년 전부터 표준과 기술이 비슷하게 가고요. 지금은 표준이 뭐 거꾸로 가는 뭐 그런 느낌도 있을 정도로 산업적인 발전 속도가 빠릅니다. 예를 들자면 우리가 인공지능 표준을 만든다 그러면 사람이 내가 트레이닝할 데이터를 주고 엔진은 뭐 누구나 자기네들이 설계한 엔진을 쓰겠죠. 거기서 트레이닝을 해서 결과가 나오면 아, 이게 우리 인공지능 엔진이니까 하겠다. 그렇지만 그 다음 단계로 가면 내가 주는 데이터도 인공지능화돼서 gathering을 하는 거죠. 예를 들면은 5, 6년 전만 해도 신문 기사를 AI 기사가 더 잘 쓴다. 그러니까 창의적인 영역까지 이제 AI가 들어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multimodal 모델 적용 기술을 했지만 트레이닝을 뭐 인공지능 시스템 자체를 트레이닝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인공지능의 표준이 우리가 제대로 정의하기가 사실 쉽지 않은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multimodal 기술 하다가 좀 이제 다른 쪽으로 좀 빠졌는데, 그 다음에 이제 설명 가능한 인공지능 시스템 기술. 그래서 시스템에 대한 어떤 정의를 좀 일관성 있게 뭔가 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한 것. 그 다음에 이제 학습 데이터의 윤리 기준. 인공지능에서 이제 윤리 기준이라는 얘기는 여러 매체를 통해서도 나옵니다. 뭐 우리나라에서 인공지능 무기를 개발한다고 해서 외국 컨퍼런스나 과학자들이 한국을 왕따시키겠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인간을 해를 하는 인공지능 기술을 갖다가 개발하지 못하고자 하는 뭐 그런 것들, 그런 게 이제 대표적인 인공지능 윤리 기준에 대한 내용인데, 사실 뭐 말은 도입이 됐지만은 구체적으로 뭐 결과물이 아직까지 뭐 나오거나 그러진 않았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왼쪽에 보는 게 이제 학습 데이터나 이런 것들을 익명화시켜서 개인의 보호를 하는 거와 관련해서 실제 진행이 일부 되고 있고 이런 것들이 이제 필요하다. 오른쪽에 있는 그림이 이제 인공지능 기반 동영상 압축인데요. 사실은 지금 제가 MPEG이라는 동영상 쪽에서 표준화 활동을 하고 있는데 거기서도 지금 뭐 NNC라든가 VCM이라든가 자율주행 영상 정보에 대한 그 표준, 그 다음에 모델 파일에 대한 압축 표준 이런 것들을 이제 하고 있어요. 그렇지만은 진정한 동영상이라고 하는 그 압축이 상당히 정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정보에서 상당히 대용량에 해당하는 부분이고 필요에 따라 상호 주고받고 하는 그 통신의 영역에서 데이터량이 상당히 많은 건데 이 동영상 정보를 인공지능으로 압축하겠다고 하는 거는 사실 대단히 어려운 일이고 결국적으로는 완전하게 진행되기에는 단기간에 좀 어려울 수가 있을 내용입니다. 그러지만 지금 현재 표준화가 진행되고 있는 내용은 필터에 대한 인공지능 학습에 대한 표준, 그러니까는 내가 어떤 영상을 갖다가 효율적으로 어떤 일을 하기 위해서 tool by tool based로 어떤 필터링을 해야 되고, 그럴 때는 지금 인공지능 기술이 많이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그 실제 풀 동영상을 압축하기 위해서 인공지능을 사용한다는 거는 상당히 쉽지 않은 기술이고, 그렇지만 지금 아마 조만 가까운 미래에 이런 어떤 표준화 작업이 이제 진행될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왼쪽에 나온 것은 이제 추론 시스템인데요. 추론이라고 하는 영역 자체도 상당히 많은 연구의 대상이 되고 있고, 실제로 이런 추론 기술이 표준 우리 분과 로드맵 작업을 하다 보면은 추론의 방법론으로 내려가면 그 안에 서브 카테고리가 상당히 다양해요. 그래서 인공지능을 연구하고 인공지능 컨퍼런스 같은 데 가서 사용하는 그 많은 인공지능의 요소 기술의 용어들이 사실은 연구 개발하는 분들에게는 곧 작은 것들이 자기의 중요한 연구 아이템이 되고 그 분야에서 활발하게 진행이 되고 있지만은, 제가 그 MPEG에서 인공지능 표준을 하자고 한번 제안을 했을 때 모토가 됐던 게 뭐냐면, 우리는 인공지능 엔진 그 자체를 표준화하는 건 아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할 수도 없고 그렇게 되지도 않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사실 전제를 한번 announce를 했는데 공감하는 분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게 이제 그 자체를 표준화하기에는 너무나 자유도라든가 학습의 방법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제 어려운 부분이 있었던 거고, 결국은 어떤 방법을 정해지면 그 방법론에서 가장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우리가 모델 파일이라는 걸 정의를 하고 그 모델을 압축하는 거를 해서 지금 현재 NNC라고 Neural Network Compression이라고 지금 올해 2022년 8월에 이제 인터내셔널 스탠다드가 이제 나와 있는데요. 국내 한 3, 4년에 걸쳐서 지금 표준화를 했고, 그게 아마 그 우리 엔팩에서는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한 단위 아이템의 그 표준으로서는 처음 나와 있고, 제가 이제 거기에서 좀 활동을 했었는데, 지금 현재는 또 이제 그 Video Coding for Machine이라고 해서 기계 학습이죠. 그러니까는 인간이 학습을 하는 게 아니고 주변 상황을 판단해서 기계적으로 누군가 머신 러닝이 이제 이루어지는, 그거로 인해서 상호 정보를 이제 줄이는 그런 표준이 현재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상당히 시간이 많이 걸리고 있는데, 그걸 포함해서 이제 요 다음에 나와 있는 게 이제 AIoT라고 해서 인공지능을 IoT에 접목한 이제 표준이 진행될 거다. 요거 이외에도 한 몇 가지, 서너 가지가 더 있었는데 좀 약간 중복되는 것도 있고, 그래서 제가 이제 여기서는 이제 요거까지만 소개를 드리는 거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은 인공지능 기술이 사실은 인공지능 기술을 어떻게 표준화하지라는 걸 처음에 시작할 때 했고, 그 엔진이라든가 추론, 학습, 사실 그 자체를 표준화하는 거는 상당히 난해하고 어려운 부분이 있을 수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단기간 내에 요러한 내용들은 표준의 대상이 될 수 있고, 그 중에 모르겠어요. 뭐 절반 이상은 표준화 논의에서 논의들이 진행되고 있는 거에 대해서 소개를 드렸습니다. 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